한 달에 두 번씩 G_TELP 시험이 있습니다. G_TELP 시험을 보는 사람들이 조금 많아야 정상인데요. 신종 코로나의 영향으로 시험을 보는 인원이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굉장히 어려운 취업난 때문에요. 공무원이나 군무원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이 G-TELP를 보고 계시고요. 승진 시험 때문에도 G-TELP를 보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군무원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G-TELP를 봐야 되는 상황이죠. 영어 시험을 대체하기 위해서요. 9급 같은 경우는 32점을 받아야 되고요. 7급 같은 경우는 65점을 받아야 되는 상태입니다. 한국에서 실시하고 있는 G-TELP의 모든 시험은 2급이거든요. 32점을 받기 위한 G-TELP는요, 2주 동안 문제를 꼼꼼하게 풀면서 문법에 집중해 주세요. 그러면 32점은 거뜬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어를 잘 하지 못하는 분이라도요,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계획을 세워서 공부를 진행해 주세요. G_TELP 시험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예요. 그래서 공부한 만큼 목표 점수에 도달하기가 쉽습니다. 또 객관식 문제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부담도 적습니다. 이번 시험은요, 410회였는데요. 원래는 2월 7일 날 발표를 할 거라고 했었는데 이번 시험은 2월 5일에 발표를 한다고 해요. 시험 준비물은요, 신분증과 컴퓨터용 사인펜, 수정테이프, 그리고 시계가 필요하고요. 수험표는 별도로 지참하지 않아도 되기는 해요. 그리고 신분증은요, 유효한 신분증이면 되는데 학생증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험을 보면서요, 답안을 따로 작성하실 시간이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풀면서 바로 마킹을 이제 하면서 시험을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또 영역별로 시간이 따로 나눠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그 규정이 폐지가 돼서 자기가 취약한 영역 그리고 빨리 풀 수 있는 영역, 이걸 적절하게 시간 분배를 하셔서요. 전략적으로 푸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OMR 카드는 이제 마킹란이 90번까지 제공이 되거든요. 80번까지 문제가 있으니까 그냥 80번까지만 마킹하시면 됩니다. 성적 계산법은요. 사실은 뭐 맞은 개수에다가 전체 그 문제를 나누기 해주시고 곱하기 100 하면 되는데요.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요. 1교시는 grammar를 봐요. Grammar는 난이도가 낮은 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grammar에서 점수를 조금 받으셔서 32점을 노리는 분이라면 grammar에서 점수를 조금 따셔야 됩니다. 이번 시험 같은 경우도 관계사나 관계대명사에서는 한 문제만 출제가 됐고 기존에 예상되었던 문법 파트에서만 문제들이 나왔습니다. 2교시는 리스닝인데요. 리스닝이 사실 30분 정도로 시간 배정을 해서 시험을 보시는 게 좋아요. 의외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부분은요, 빠르게 메모를 하시면서 시험을 보시고요. 이렇게 넘어가셔야지 어렵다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풀고 이러면 시간이 모자라서 꼭 틀려요. 두 번씩 들려주고요. 어려우면 그냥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교시는요, 이제 voc하고 리딩 파트거든요. 이 부분에서는 이제 시간을 조금 많이 투자하셔서 하고요. 만약에 내가 32점을 목표로 한다면 조금 쉬운 문제 위주로 먼저 시간을 분배해서 푸시고 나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실 G-TELP는요, grammar 빼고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편이고요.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고 있는 추세예요. 문법 파트에서는요, 시제, 가정법, 조동사, 동명사, to부정사, 그리고 연결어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데요. 시제에서 가장 많이 나와요. 영어 시계를 준비하시는 게 좋은데요. 벽시계가 있지만 맞지 않을 수도 있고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벽에 위치하고 있어서 내 위치에 따라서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시간은 90분 정도니까요. 배분을 잘 하셔야 되고요. 무조건 문법은 아주 빠르게 하셔야 되고요. 리딩에서는 시간 투자를 조금 하셔야 합니다. G-TELP가 토익보다 아무래도 단기간에 점수를 낼 수 있는 영어 시험이다 보니까요. 많이들 G-TELP로 도전을 하고 계세요. 시중에 교재를 구매하시려고 하면 정말 많은 종류의 인강책이나 교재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책 같은 경우는 G_TELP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는 국내 최초 32점을 위한 대비서입니다. 특수 구문은 없어요. 대신에 32점을 위해서 딱 맞는 난이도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32점을 공부하다 보면 그 이후에 65점이나 77점도 수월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스타트로 이 교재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주 동안 공부하셔서요. 원하는 목표 점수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쓸공하세요.